안녕, 세상의 모든 게임 회사들을 깨 부숴보는 시간, 게임회사 부수기야. 오늘은 블루홀 스튜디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아, 너네가 생각하는 이 블루홀 아님. 블루홀 스튜디오는 이천칠 년 삼월에 설립된 게임 개발사야. 어떤 게임을 만들었냐고? 잠깐 옛날로 돌아가서 이천십일 년 엠엠오알피지 기대작 빅쓰리를 기억해? 아키에이지, 블레이드 앤 소울, 테라. 똥쓰리가 아니고 빅쓰리. 당시 논타겟팅의 액션성과 뛰어난 캐릭터성으로 상당히 많은 기대를 받았던 작품인 테라를 만든 회사지. 테라는 육 주년이 된 지금도 꽤 인기가 있는 엠엠오알피지야. 게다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상당한 인기와 매출을 내고 있는 게임인데 블루홀 스튜디오의 첫 게임이자 지금의 블루홀을 있게 한 게임이기도 하지. 테라의 인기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어. 그중 하나가 바로 seamless non-targeting 액션. 엠엠오알피지에선 구현하기 힘든 시스템인데 이걸 구현한 블루홀의 개발력은 상당히 대단하다고 볼 수 있지. 하지만 테라 하면 떠오르는 건 또 하나의 인기 요소이자 테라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엘린. 휴먼, 하이엘프, 캐스타닉, 포포리, 엘린, 바라카. 다양한 종족이 존재하는 테라는 캐릭터성이 뛰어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특히 플레이어의 사십사 퍼센트가 하고 있다는 엘린은 테라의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어. 그 외에 다른 종족들은 뭐 원래 개발사에선 캐스타닉이라고 하는 종족을 가장 밀었었어. 엘린이라는 종족 자체는 계획에도 없던 종족이었지. 개발 마지막에 밸런스를 위해서 추가한 종족이었어. 그런데 결과는 말 그대로 대박! 부분 유료화라는 과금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테라의 가장 큰 수익을 차지하는 캐시템. 그 중에서도 엘린의 캐시 의상들이 대박이 난 거지. 그 중에서도 특히 수영복이나 메이드복. 실제로 테라 블루홀을 먹여 살리는 엄마 같은 존재야. 이천십육 년 삼백육십억의 매출 중 대다수가 엘린 팬티, 아, 아니 엘린 의상이니 말 다 했지? 팬티 하나당 만 원씩이면 삼백만 개. 그리고 블루홀은 엘린 팬티를 팔아 만든 돈으로 또 하나의 게임을 개발하지. 엘린 엄마 고마워요. 현재 갓게임으로 추앙받는 바로 그 게임. Do, do, do you know Battleground? 우리 모두 주모를 찾게 되는 바로 그 게임. 플레이어 언노운 배틀그라운드. 출시 십삼 주 만에 누적 매출 일억 달러를 돌파하고 현재 팔백만 장 이상 팔린 스팀의 동시 접속자 수 구십만 명이 넘는 갓게임이지. 인터넷만 검색해봐도 수많은 사람들이 배틀그라운드를 즐기고 또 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 하지만 이런 갓게임이 처음 개발됐을 때는 실패를 예감하고 만든 게임이었다는 거. 배틀그라운드의 개발자 김창한 프로듀서는 한 인터뷰에서 흥행보다는 빠른 실패를 경험하기 위해서 개발을 시작한 게임이라고 밝혔는데 그만큼 실험적이고 독특한 게임이기 때문이야. 개발 과정도 독특했어. 일 대일 화상회의로 세계 각국의 개발자들과 함께 개발을 했고 배틀로얄 장르의 원조라 불리는 브랜든 그린이라는 개발자를 직접 리드 디자이너로 초빙하기도 했지. 개발 끝에 나온 배틀그라운드는 말 그대로 초대박! 얼리 액세스 베타로 출시된 배틀그라운드는 출시 초기부터 유저와의 꾸준한 소통과 업데이트를 통해 밸런스를 맞춰갔고 달리는 차에서 내리면 죽는다든가 총알의 탄속과 탄낙차, 디테일한 캐릭터 모션과 사운드 등의 사실적인 요소와 직관적인 유아이와 플레이 방식이 배틀그라운드 인기의 견인차 역할을 했지. 하지만 국내 서비스를 카카오게임즈와 협약해 진행한다는 소식이 들리는데 포카카오가 또 하나의 갓게임을 어떻게 똥게임으로 끌어내릴 것인가 궁금하긴 해. 그래도 지금까지 보여줬던 좋은 모습을 그대로 유지만 한다면 계속 갓게임의 반열에 올라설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해. 블루홀은 테라와 배틀그라운드라는 양손에 강력한 무기를 쥐고 있는 개발사로 국내를 넘어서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중이야. 물론 아직까지는 바닷속 블루홀에 밀리는 부분이 있지만 언젠간 블루홀을 이기는 블루홀이 되길 바라면서 모두 안녕.